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3년 12월 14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인도하십니다. 우중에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심에 감사드리며 하나님 말씀 듣는 곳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 1절로부터 11절의 말씀 중 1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아 먹은 후에 내 배에는 쓰게 되더라. 말씀을 믿는 자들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과 9장에서는 일곱 나팔의 재앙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었습니다. 8장에서는 첫 번째 천사부터 네 번째 천사까지 나팔을 불 때 일어나는 재앙을 기록했고, 9장에서는 다섯 번째 천사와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일어나는 재앙을 기록했습니다. 순서상 10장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일어나는 재앙을 기록해야 하는데 10장에는 일곱 번째 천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재앙은 11장에 가서 나타납니다. 힘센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천사의 한쪽 발은 바다를 한쪽 발은 땅을 밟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의 손에는 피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곧 임하게 되는 심판 직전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회개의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전 우리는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살지 못한 우리를 돌이켜 회개해야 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복인되어 있지 않습니다. 펴놓고 있습니다. 누구나 읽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 누구에게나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믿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고 아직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말씀을 읽어주고 가르치고 깨닫게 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반드시 성취될 것이기에 위대합니다. 명령을 받은 요한에게 천사는 그 책을 먹으라고 명령합니다. 말씀은 입에서 꿀처럼 달거나 배에서는 쓴맛을 냅니다. 말씀을 읽을 때는 입에서 꿀과 같이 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은혜가 됩니다. 그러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쓴 것을 먹는 고난의 과정입니다. 그러나 고난의 과정을 이기고 나면 구원이 선물로 주어집니다. 고난의 날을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어야 합니다. 계시의 말씀은 몇 사람을 위해 준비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말씀을 읽고 회개하고 말씀을 지켜야 할 책임과 사명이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말씀을 듣고 또 깨닫고 실천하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말씀을 직접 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역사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와 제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꿀같이 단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어떠한지, 말씀이 힘이 되고 있는지, 능력이 되고 있는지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꿀같이 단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그것을 실천함에 있어서 어렵고 힘듦이 있을지라도 말씀이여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늘 하루하루를 담대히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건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원하시는 업체가 선정되게 도와주시고 큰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명숙 부교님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안명숙 부교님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평안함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며 찬양 가운데 거할 때 하나님 크신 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에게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자녀들이 모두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의 전에 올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재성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하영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들의 삶이 질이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가정을 지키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깨끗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이제 나의 문제가 아닌 주의 문제로 옮기오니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명령할 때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나와 우리 가정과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일을 방해하고 복을 받지 못하게 하는 저주받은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미혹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사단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우리 질병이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우울이나 눈물이나 괴로움이나 이 모든 것은 귀신과 함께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뿌리채 뽑힐지어다. 유전적인 병이나 습관에서 온 모든 병들은 다 온전히 회복될지어다. 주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진리가 오늘 우리 모두를 자유케 하게 도와주시고 억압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를 믿는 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감사합니다.